안녕하십니까, 누리 피디입니다. 자, 장풍 이공삼공이라고 어, 들어봤습니까? 어, 장풍, 바로 장동혁 어, 현 국민의힘 대표의 지지 그룹인데요. 어, 일종의 팬덤화 현상이 이제 시작된 것 같습니다. 장풍 이공삼공 어, 관련된 뉴스도 하나 나왔던데요. 장동혁 팬클럽 장풍 이공삼공, 어, 장동혁 대표를 지키고 당원이 중심되는 정당 만들겠다. 어, 이런 헤드라인과 함께 여기에 이제 사진이거든요. 어, 그런데 이 사진을 찍은 사람이 김성애 전 다문화 비서관이라고 합니다. 어, 윤석열 대통령이 용산에서 일할 때 같이 잠시 있었죠. 김성애. 자, 여기 사진을 쭉 보시면요. 이공삼공이라고 했는데 이제 제가 솔직히 봐서 이공삼공은 안 보입니다. 전부 육공칠공 이 정도로 보이거든요. 칠공들이 많이 보이고 사진에서는요. 여기도 보면 포항에서 부는 보수의 새바람 장풍 이공삼공 포항본부 발족이라고 했지만 사진에는 이공삼공은 거의 없어요. 여기 보면은 오른쪽 장풍 이공삼공 출범 험지 탈출 어, 산파되겠다. 남혜경 남양주 지회장 일성. 역시도 여기도 보면은 육공칠공 뭐 혹은 그 정도 보인다. 에, 제가 뭐 비판하기 위해서 이 방송을 하는 게 아닙니다. 장동혁 대표가 지금 말이죠. 당 안에서 제가 볼 때는 고립이에요. 고립. 일종의 왕따입니다. 왕따. 당대표 될 때까지는 분위기가 있었어 분명히. 근데 그 후 계엄 일 주년 뭐 그 사태가 터지면서 사과하자, 뭐 사과 못한다 이 논란 속에서 장동혁 대표 주변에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이제는. 당장에요. 제가 객관적인 이야기만 해드릴게요. 최고위원 회의를 딱 보더라도요. 수석 최고위원인 저 신동욱 최고 본인도 최근에 와서 말을 다소 이렇게 해명을 했지만 어, 계엄에 대해서 찬성을 하지 않고 사과해야 된다라는 입장. 심지어는요, 국회에서 발언할 때 윤석열 대통령하고 단절해야 된다라는 충격적인 발언까지 했죠, 그 사람도. 그런데 그 후에 논란이 커지니까 다소 그걸 중화하는 발언을 해서 그렇지 속마음은 들킨 거야, 그, 거기도. 그럼 양향자 그렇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원내대표가 윤석열 대통령과 끊자, 단절하자, 어? 그리고 뭐 국민들에게 사과하자 그러지 않습니까? 최고위원회의에서 장동혁 대표와 같은 스탠스로 말이죠. 사과하지 않겠다라는 사람은 김민수 최고 딱 한 명이에요. 심지어는요, 그 정책위 의장은 당대표가 임명한 자리 아닙니까? 거기 김도읍 어, 의원 같은 경우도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차마 그 사람은 백 퍼센트 비윤이야. 당연히 그 계엄 어, 반대고요. 어, 그리고 사과하자 쪽입니다. 그 사람도.
그뿐 아니에요. 국민의힘에서 지금 소위 이제 중진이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 친윤 색채가 있었던 사람이 있었잖아요. 윤상현, 나경원. 이 두 사람도 똑같아. 윤상현 의원은 아주 노골적으로 그랬어. 어, 윤석열 대통령과 단절한다. 음, 그리고 어, 계엄에 대해서는 백 번 잘못했다. 이거는 사과해야 된다. 나경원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어요. 다만 나경원 같은 경우는 조금 뉘앙스가 다른 게 에, 끈을 끈 끊더라도 윤석열 대통령하고 단절하더라도 저쪽하고 싸우면서 민주당하고 싸우면서 그 계엄 사과 뭐 혹은 이런 것을 요구해야지 싸움도 하지 않고 그냥 어, 고구한 척, 어, 우아한 척을 앉아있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너무도 많다라면서 에, 질타도 했죠. 그렇지만 입장은 서 있는 겁니다. 계엄을 찬성하는 게 아니다. 음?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잇겠다. 윤어게인 아니다. 입장이 다 똑같아요. 이제 그런 사람뿐인가 하면요. 당에서 최다선 의원인 육선 의원 주호영, 뭐 당연히 여기는 입장이 명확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계엄을 그냥 마, 말만 안 한다 뿐이지 반대야. 이 사람은. 평소 이 사람은 비윤이야. 그리고 세복의 쪽이고요. 당연히 또 그렇고 조경태 같은 경우는 가장 센 발언을 하고 있는데 광주 가서 그랬잖아요. 어, 다시는 어, 저런 어떤 대통령이 나오면 안 된다. 라면서 어, 법정에서 어, 법정 최고형을 어, 이렇게 선고하라고. 법정 최고형이 뭡니까? 사형이잖아요. 사형. 안철수도 어떻습니까? 안철수는 벌써 오래전부터 입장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탄핵도 찬성, 계엄도 반대, 어, 윤석열 대통령 단절 이런 입장을 갖고 있죠. 김기현 의원도 요즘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그 입장 비슷합니다. 말 안 하는 사람들은 다 어, 지금 서서히 지금 갈라, 갈라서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분리되고 있다라고 보면 딱 맞아요. 그 밖에 뭐 사선 이상 예전에 한동훈이 이제 당대표 시절에 그 저 사무총장으로 임명했던 인물이 있었죠. 누구 김상훈입니까? 그 사람도 비윤이에요, 비윤. 그러니까 당연히 그것도 반대지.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이렇게 찾아가면요. 당에서 뭐 저 삼선 이상급 중에 이 소위 윤 대통령과 보조를 맞추고 장동혁 대표하고 보조 맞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대구시장 했던 권영진도 당연히 반대. 지난번에 뭐 초재선 의원 그룹을 이끌고 오히려 자기가 주도하더구나. 어? 윤, 윤석열 대통령과 단절하자고. 제가 지금 대충 생각나는 것만 이렇게 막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사실상 전부 다 합니다. 전부 다. 지금 윤어게인에 가깝거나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가겠습니다라고 하는 국민의힘 의원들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 한 명 정도다라고 보는, 보는 게 맞습니다. 당 안에서 지금 현역 의원 기준으로는 뭐 윤어게인을 외치는 사람은 사실 옛날부터도 없었지만 윤 대통령을 등에 업고 뭔가 그 연장선에서 정치하는 사람, 가령 뭐 지방선거를 한다, 총선을 한다 할 때 윤 대통령 그 사진이 들어있는 그걸 들고 선거운동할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이미 이거는 지난 총선 때도 윤석열 대통령 사진 들고 운동한 사람은 없었잖아요. 어, 저기 부산에 누굽니까? 아, 그 사람 이름이 참 장예찬이죠. 장예찬. 장예찬이가요. 에, 뭐 우여곡절 끝에 뭐 그 국민의힘 후보 자격 박탈당하고 무소속으로 그때 이제 뛰었지만 어, 윤석열 대통령 피케팅을 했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때 장예찬 말고 또 한 사람이 더 있군요. 그때 이제 정진석 어, 당시 의원이 에, 윤석열 대통령 피케팅을 어, 후반부에 좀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정진석 어, 낙마, 어, 장예찬 낙마 이렇게 됐죠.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때 벌써 어, 제가 볼 때는 국민의힘 사이드에서는 윤석열 대통령과 멀어졌어요, 사실은. 그렇지만 탄핵은 안 된다라는 사람은 많았지. 실제 탄핵에 동참했던 사람들, 그 탄핵 찬성한 사람은 뭐 그, 그 당시에 한 몇 명 안 됐잖아요. 다섯 명 뭐 그 정도 아니었습니까? 나머지는 탄핵 다 반대했던 거야. 그러니까 탄핵 반대한다 그래서 그게 윤 대통령 지지 그룹이 아니에요. 탄핵을 반대한 이유는 정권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걸 막으려고 했던 것이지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라고 바로 등치하면 안 됩니다. 저는 그래서요, 윤석열 대통령 그때 벌써 국민의힘과는 멀어졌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실제 윤석열 대통령 지지 그룹이 없습니다. 국민의힘 안에는. 있다 하더라도 극히 한두 명이야 그냥. 그럼 장동혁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냐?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 아니에요. 원래 친윤이 아니었고 친한이었잖아요. 그러다 우여곡절 끝에 지금 삐져나와서 혼자서 독, 독자적인 어떤 그런 정치를 해서 그렇지 친윤 그룹으로 넣기 어렵습니다. 다만 정치적 이 셈법이라 그러죠. 계산을 해보니까 장동혁 대표가 당대표 되기 위해서 친윤에 썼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당시 당권파들이 아직은 그 어느 정도 어 세력화를 하려고 했고 어느 정도 세력이 남아있던 뭐 쌍권 중심으로 있던 당권파들이 있죠. 여기에 영남 그 당권파의 핵심들이 또 여러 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대거 가세해가지고 장동혁을 당대표로 결국은 만들었죠. 그런데 그 배후에서 최, 배후에 있는 최대 동력은 결국 윤석열 대통령이다. 이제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당 안에서 국민의힘 의원들 기준으로는 이미 윤 대통령과 많이 멀어졌지만 당원들은 좀 달랐다라는 거죠. 당원들은. 이번에 이 경선이, 당대표 경선이 팔 대 이였잖아요. 당원들이 팔십이야. 그래 당원들이 좋아하는 사람이 무조건 되게 돼 있었거든.
그 당원들이 좋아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박근혜 대통령 좋아하고 윤석열 대통령 좋아하고 이런 거 아닙니까? 그 당원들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한동훈, 이준석 아닙니까? 유승민도 싫어하고 안철수도 싫어하고 어, 김무성도 싫어하고 어, 저기 조경태도 싫어하고 이렇다고. 그러니까 그 싫어하는 사람도 같이 이렇게 품어서 정치하려고 했던 김문수가 떨어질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장동혁은 어부지리한 거야, 사실은. 자신이 실력이 그만큼 된다라는 것보다도 자신의 팬덤이라든가 지지율, 인기 그만큼 된다라는 것보다도 반사 이익을 얻었다라고 봐야죠. 어? 정말 눈 뜨고 보기 싫은 사람들, 그 한동훈, 이준석 등등 해서 말이죠. 그런 사람하고 같이 정치한다라고 한 김문수 이분은요, 그, 그야말로 정치 감각이 없거나 아니면 알고도 결국은 자신 나름의 그 어떤 원칙을, 대원칙을 어, 그때 이제 이야기했다라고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당을 하나로 묶어내지 않고서는 이 싸움을 못해요. 안 된다니까. 지금 당, 장동혁의 최대 문제는 당을 지금 하나로 추스르지 못하고 있다는 것, 이거거든. 이번에 십이 삼 계엄을 통해서요, 반대하려면 당을 하나로 몰고 와야 돼. 완전 실패했잖아. 자기하고 같은 목소리 내주는 사람 아무도 없더구나. 현역 의원 기준에 단 한 명이라도 어, 계엄 어, 그 사과 하면 안 된다라고 주장한 사람이 있습니까? 공개적으로 자신의 에스엔에스 같은 걸 통해서 그 말을 한 사람이 있어요? 한 명도 없다니까. 장동혁 대표 본인만 에스엔에스에서 어, 저 민주당의 의회 폭거에 대해서 이제 저격하면서 계엄에 대해서는 사과를 안 하는 것으로 정리했었죠. 그럼 현역 의원 기준으로는 딱 한 명인 거야. 장동혁 대표 딱 한 명이라고. 그런데 왜 장동혁은 그런 식으로 그 계속해서 어 당의 다수가 이미 계엄에 대해서 사과하고 윤 대통령하고 끊자, 절연하자고 외치는데 왜 저런 스탠을, 스탠스를 발랐냐? 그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종의 정치적 셈법이 있어서 그렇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요, 당원들 기준으로는, 국민들 기준으로는 어느 정도 지지율이 나오거든요. 그 지지율이 사실은 큰 힘이 됩니다. 장동혁을 살리고 죽이는 힘이 그 지지율이거든. 차기 대선주자 지지율. 그래서 지금 나머지 이제 소위 이제 이 대선주자급들, 뭐 한동훈도 어쨌거나 거기 들어가죠. 한동훈, 오세훈, 유승민, 뭐 이준석, 뭐 등등 있잖아요. 나경원, 뭐 그리고 또 뭐 이 소위 이제 대권을 꿈꾸는 홍준표, 뭐 김문수도 뭐 거기 들어갑니까? 뭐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서 넣어주면은 윤상현도 사실은 대권을 노리는 사람이었는데 이런 모든 사람이 지금은요, 윤 대통령하고 단절하자, 혹은 윤 대통령이 계엄을 했지만 그 계엄을 취지는 알지만 어, 그걸 사과하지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쪽에 사람들이 다 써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친윤을 등에 업은 딱 한 명, 장동혁. 저쪽은 다 비윤이야. 반윤.
일 대 다야, 구도가. 그러면 장동혁이 유리하죠, 지지율에서는. 그래서 자기 나름으로 이 보수 지형 안에서 일 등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는 계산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기가 지지율 일 위만 할 수만 있다면은 아무리 저들이 흔들어도 당 안에서 자신을 고립시켜도 왕, 왕따시켜도 결국은 자기가 이긴다, 승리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할 겁니다. 이재명이가 그런 길을 걸어온 온 거거든. 딱 하나, 이재명은 딴 거 없습니다. 지지율로서, 대선주자 지지율 일 위로서 다 그거 극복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개딸이라고 하는 충성스러운 팬덤이 있고. 그런데 장동혁도 지금 그 길을 가는 것이다. 이게 말이죠. 장풍 이공삼공이라고 하는 것은 젊은 그룹을 전부 자신의 지지 그룹으로 우파 성향의 이공삼공을 끌어들이려고 하는 그 의도가 여기 장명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요, 지금 이공삼공이 가 있는 것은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아니에요. 오히려 뭐 전한길 씨라든가, 음? 뭐 이런 쪽으로 가 있는 거야. 그리고 또 일부는 말이죠, 또 이준석 같은 저런 친구한테 가 있고. 그러니까 이공삼공을 지금 잡지를 못해, 국민의힘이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공삼공은 십 대도 포함이 됩니다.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초중반까지를 말하는데, 예, 약 한 이십 년 정도 되겠죠. 전체 그 터울러 보게 되면은. 이들이 지금 향하고 있는 정치 세력이 국민의힘이 아니에요. 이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반중, 부정선거, 어, 규명, 어, 뭐, 그리고 윤어게인, 예, 그리고 계몽령, 이런 것들이거든요. 국민의힘은 지금 그걸 할 수 있는 정당이 아니에요. 장동혁 대표도 그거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본인도 윤어게인 아니라 그랬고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어요, 아예. 그런데도 지금 갈 데 없는 그 당원들 혹은 그 보수 민심이 장동혁에게 가 있는 것뿐이죠. 그러면 새로운 정치 세력이 등장할 수 있겠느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 정말 제대로 된 정치 세력이 등장한다 그러면은 지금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들 이들이 에, 우파화된 이들이 이제 그쪽으로 갈 수도 있겠죠. 이번에 충북대학입니까? 어디 뭐 충청도 어느 대학에서 어, 학생 운-, 그 회장 선거가 있었는데 총학생 회장 놀랍게도 윤어게인, 어, 운동하는 친구가 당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이거는 진짜 어, 몰라요. 제비, 제비 한 마리로 봄이 오는 것을 알 수 있듯이 대학교 전체가 지금 거대한 우경화 혹은 윤어게인 쪽으로 가는 게 아닌가라는 어, 충격적인 어떤 그런 기쁨도 느껴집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게 만일이죠. 수도권까지 와서 막 그 각 대학에서 윤어게인 하는, 어, 그런 어떤, 어, 젊은 피들이 대거 당선된다 그러면요.
사실 윤석열 대통령은 희망이 있습니다. 설령 감옥에 가더라도 희망이 있다라고 봐요, 저는. 그러면 장동혁 대표는 그런 것까지도 읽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다. 읽고 있을 겁니다. 그 윤 의계인을 대거 자신의 지지 그룹화 하게 하면서 팬덤화 시키겠다. 지금 장동혁 대표는 팬덤이 없거든요. 제대로 된 팬덤이. 한동훈만큼도 안 돼요, 사실. 지지율에서는 높게 나온다 하더라도 한동훈이 움직이면 그 모이는 숫자보다도 장동혁이 가면은 움직이는 기본 숫자가 적습니다. 제가 볼 때는. 당의 행사니까 모이는 거지 순수하게 자기만을 위해서 모이는 사람은 많지 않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그 이공삼공 그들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들을 젊은 피들을 젊은 어, 그 정치 세력을 어, 장동혁의 팬덤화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장동혁은 엄청난 어, 정치적 자산이 되면서 어, 뭐 차기 대선 레이스에서 유력한 입지를 확보하게 됩니다. 아무튼 그런 복잡한 어, 정치적 셈법 혹은 어, 그런 내부의 어떤 구조적 어떤 그런 어, 그 관계가 있는 거죠. 자, 초재선 이어 중진도 가세. 요건 제가 앞에서 어느 정도 설명을 했죠. 윤한홍 하면 이 사람이 남아있는 어, 사실상 어, 찐윤으로 이제 불릴 수 있는 사람 중에 한두 명 중에 한 명인데 에, 그 폭탄 발언을 했죠. 어, 똥 묻은 개가 여당을 비판한다. 이게 먹히겠나? 어, 우리부터 털고 가자. 똥부터 이렇게 해, 치우고 보자. 이런 이야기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똥 묻은 개가 누구, 누가 되겠습니까? 국민의힘 자체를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지금 사과하지 않고 어, 지금 my way 하고 있는 자기 정치한다라고 보는 거야. 이 장동혁이. 그래서 그 장동혁을 때린 겁니다. 이거는. 놀라운 것은 권영세까지도요. 여기 사과 당연하다고 되어 있, 지만 권영세도 아주 목소리에 그냥 그 힘을 실어가지고 당연히 윤석열과 단절해야 된다. 음? 어, 사과해야 된다라고 언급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당에서 중진 이상은 그 이 장동혁 대표 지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럼 초재선은 그럼 지원하느냐? 여기는 더해. 여기는 완전히 그냥 반윤입니다. 반윤. 윤석열 못 잘라내면 우리가 죽는다라는 식이야. 그러면 어떻습니까? 왕따 맞잖아요. 당대표가. 당대표 될 때하고는 다르다니까 지금은. 그 짧은 시간 몇, 몇 달 안 됐지만 장동혁이 벌써 이렇게 정치적 위기를 맞은 겁니다. 근데 이걸 돌파할 수 있는 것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지지율 발표해서 잘 나와야 돼. 어, 다른 어떤 보수 주자들이 감히 따라가지를 못하는구나. 어, 장동혁이 압도적 일 위네. 이렇게 나와야 돼. 그런데 비슷하게 나온다 누구랑? 그럼 장동혁 끝납니다. 제가 솔직히 말할게요. 어, 임기 못 채워요. 내년 지방선거 전에 아웃됩니다.
그래서 지금 장동혁도 이걸 잘 알기 때문에 지금 와서 왔다 갔다 할 수 없으니까 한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어쩌면 더 나아갔어야 진짜 윤어게인을 외칠지도 몰라. 이러면은 부정선거까지는 못 갑니다. 제가 볼 때, 아, 그거는 엄두도 못 내, 이분은. 예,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그 부정선거 갖고 뭐 어떻게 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사실은. 자, 권영진도 사실은 재선 의원이지만 여기 거물이잖아요. 여기는 대구시장을 벌써 몇 번 했기 때문에 에, 이대로 가면 지선 참패가 예상된다. 어, 장동혁이 지금 어쨌거나 지금 새로운 어떤 당내 이 분위기를 잃고 고심 고심 중이라고 합니다. 장고 끝에 악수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네, 뭐 이런 상황들. 그리고 당에서 그러니까 지금 지원군이라고 할까, 어, 장동혁 어, 하고 같이 행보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 없다라는 게 절대 거짓말이 아닙니다. 이걸 내부에서 뭐 공작으로 자꾸 몰아붙이던데 공작으로 그 많은 사람들이 그 많은 의원들이 한쪽으로 가질 않아요. 분위기가 그런 식으로 가버렸다니까 벌써. 특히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지지율입니다. 최근에 한국갤럽에서 그거 저 지지율 발표했던데 정당 지지율은 이분의 일이더라고. 민주당이 반. 그리고 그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차기 대선주자 그동안 다자구도에서는 일 위 했잖아요. 여야 다자구도에서는 일 위를 조국이가 했더구나. 여기 이제 장동혁 대표는 육 퍼센트인가 나왔어요. 육 퍼센트. 근데 그거 웃기는 게 그 여론조사에서는 일 등도 팔 퍼센트밖에 안 돼. 그리고 팔 퍼센트, 육 퍼센트, 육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일 퍼센트 해가지고 여러 명이 나왔는데 그 지지율 합 다 해봐야 사십 퍼센트가 안 되더라고요. 한 사십 퍼센트? 나머지 그럼 육십 퍼센트는 모르겠다라고 한 거지. 모르겠다. 어, 웃기죠. 자, 아무튼 그런 여론조사에서요. 어, 제가 그 여론조사를 기본적으로 이렇게 따로 한번 그 언급을 할까도 생각했습니다만, 어, 그 한동훈이 거기 장동혁하고 비슷하게 나와요. 거기 보면은, 음, 여기 이제 보겠습니다. 이재명이가 육십이 퍼센트 지지율 나왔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장래 대통령감으로 누가 좋다고 생각하나 해서 조국이가 팔, 김민석이가 칠, 한동훈하고 장동혁이 사, 사 퍼센트, 육 퍼센트가 아니고 장동혁이 사 퍼센트 나왔어. 한동훈도 사 퍼센트. 여기 압도적으로 저쪽 민주당 쪽이 높게 나왔네요. 그리고 이준석, 어, 정청래가 삼 퍼센트, 삼, 오세훈 이 퍼센트, 김동연, 홍준표, 우원식, 박찬대 일 퍼센트씩. 김문수는 아예 없네. 여기 한국갤럽 여론조사는요, 불러주지 않습니다. 사람 이름을. 주관식으로 말해야 돼. 그러니까 김문수 같은 경우는 주관식으로 말한 사람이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름이 없는 거고, 홍준표는 그대로 일 퍼센트, 일 퍼센트가 나온 모양입니다. 그래서 홍준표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장동혁을 지지한다. 장동혁이 대통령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사람이 사 퍼센트밖에 안 돼. 한동훈하고 똑같네. 김민석 칠, 조국 팔. 자, 이게 백 퍼센트 맞다라는 라는 의미는 아닙니다만 이게 하나의 신호탄이 될지도 몰라요. 장동혁 대표가 지지율이 급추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이걸 막으려고 하면요, 지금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어, 저렇게 되면 그나마도 윤석열 대통령과 어느 정도 거리가 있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그냥 완전히 친윤이 다 무너지는구나. 윤석열은 그냥 완전히 그냥, 어, 흘러간 물이 되는구나. 이것을 두려워한다 그러면요, 여론조사 들어오면은 장동혁을 지지를 해줘야 돼요. 네. 이건 뭡니까? 자, 한동훈이 최근에 이제 정치적 행보를 본격화했더라고요. 제가 볼 때 결국에는요, 현재 이 구도로 가게 되면은 국민의힘은 장동혁 대 한동훈 구도가 됩니다. 그리고 한동훈을 빨리 잘라라 그러잖아요. 당무 감사한다 그랬죠. 못합니다. 지금 이거 상황이 바뀌어가지고 지금 당 전체가 지금, 어, 반, 어, 윤석열, 어, 그리고 저 반 장동혁으로 가고 있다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 당무 감사를 합니까? 힘이 없다니까. 당대표가 그걸 뚝딱뚝딱 하지를 못해. 일일이 무슨 기구를 통해서 해야 되는데 기구가 움직이지 않는다니까. 이렇게 되면은 당의 주류, 주력이 지금 다른 데로 움직여 버렸다니까요, 지금. 그러니까 한동훈을 잘라낸다, 친다, 이건 뭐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왔다라고 봅니다. 그거는 힘이 있을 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장동혁 대표가 그걸 해가지고 자신에게 큰 정치적 이익이 있을 때 하는 거라고. 지지율이 나올 때. 근데 이대로는 오히려 더 고립되죠. 지금도 왕따처럼 됐는데 더더욱 왕따가 된다. 여기 국회에서 열린 한동훈의 기자회견 장소에 수많은 지지자가 참석했다라고 하는데 과거 그 한 딸들 그 팬덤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네, 지금 내가 보니까 한번 쭉 알아보니까 그대로 살아있고 오히려 한동훈의 최대 지지 그룹들이 모여있는 곳이 그 디씨 인사이더 기타 국내 드라마거든요. 원래 거기는 연예인들 어, 그런 걸 다루는 데인데 한동훈 갤러리가 되어 있어요. 한동훈 게시판이 되어 있는데 그게 디씨 인사이더 전체에서 항상 일 위, 이 위, 삼 위, 사 위, 오 위를 왔다 갔다 하는 거대 거기 팬덤, 어, 커뮤니티입니다. 거기 좀 한동훈 이야기야. 거기 가보면은 엄청나게 커지고 있더라고 거기가. 그런 걸 보더라도 말이죠. 지금 팬덤의 크기에서는 한동훈이 이겼어요. 제가 볼 때는. 지지율까지도 지금 여기 사 퍼센트 사 퍼센트 나왔잖아요. 좀 더 웃기는데 어쨌거나 그것보다는 훨씬 높겠지 사실은. 그 둘이 이제 대결을 시작한 거야. 한동훈 빨리 잘라라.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자를 힘이 여기 장동혁에게 없는 거야 지금. 그리고 그동안 자르려고 했던, 어, 당무 감사를 하려고 했던 사람이 있었죠. 그, 거기, 에, 그걸 이제 추진하는 한 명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도 지금 이 상황을 본다 그러면은 추진을 못 해요. 이렇게 되면은.
당무 감사해가지고 결과를 찾고 그 결과에서 진짜로 뭐 드러나고 그걸 이제 윤리위원회 회부하고 윤리위원회 또 윤리위원들이 결정하고 그 뭐 거기서 어떤 결론이 나오면 또 뭐 재심하고 뭐 거기서 또 어떤 결론 나오면은 또 뭐 가처분 들어가고 뭐 어마어마한 일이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 과정에서 장동혁이 당 전체를 완전히 그냥 형해화 시킬 수가 있어요. 자칫하면은 평지풍파라 그러지. 그렇게 돼버린다고. 그러니까 지금 딴 거 없습니다. 장동혁 대표로서는 자기 스스로 장풍 이공삼공 저거 말처럼 젊은 층들이 자기 자신을 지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렇다면요, 제 생각에는 전한길 씨하고 관계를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지금 제가 완전히 끊겼다고 보거든, 멀어져 있다고 보거든. 전한길도 장동혁 언급 전혀 하지도 않고. 근데 그 둘을 하나로 다시 묶어내야, 묶어내야 되고요. 어, 그리고 부정선거에 대해서도 뭔가 전향적인 자세가 좀 필요합니다. 어, 완전히 말 한마디 하지 않고 있잖아. 그런 걸 해야지만이 이공삼공들이 움직여줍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인 발언이 필요하다. 윤 어게인에 가까운 어떤 그런 발언이 필요하다. 제가 볼 때는 장동혁의 살 길은 그거밖에 없어요. 혼자만의 힘으로 거대 팬덤을 만든다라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장동혁에게는 그런 기회가 안 주어질 거예요. 결국에는 큰 세력을 끌어들이는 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큰 세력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윤 어게인, 이공삼공 뭐, 뭐 그런 것들이거든. 그리고 전한길, 그리고 부정선거 이런 것들이라고요. 음모론자로 불릴지라도 결국은 그 길을 가야 되지 않겠나. 그래야 한동훈하고 딱 이렇게 에, 이 서로 이제 이렇게 뭐 다르다라는 것이 이제 입증이 되면서 어 뭐 나름의 그 지지율 결집 효과가 아마 생길 것으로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뭐 이래저래 할 이야기는 많지만 이 정도 하겠습니다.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